충고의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관한 지 벌써 50주년이 되었네요. 지금부터 50년을 되돌아보는 추억여행 시작합니다.
배달에 굳센 아들 여기 뭉치니 화랑에 더운 피주 맹맹히 진다. 지선는 아침 해에 지새는 달에 다시금 다짐하는 멸적의 토지. 너와 나 우리 다 호국의 간성 이 사랑 빛내리라. 제3사관학교 무궁화 하롱하로 역사 반만년 영원히 지켜나갈 강토는 하나. 바람에 가다듬고 논비의 땅들 기상은 높디 높다 힘은 새롭다. 너와 나 우리 다 호국의 간성 이 자랑 빛내리라. 제3사관학교.
육군 제3사관학교 73년도 졸업식 및 임관식이 지난 12월 21일 박원근 2군 사령관을 비롯한 한미군 고위장성과 내외 귀빈 그리고 많은 가족 친지들이 참석한 가운데 거행됐습니다. 새로 임관된 이들 신임 소위들은 조국, 명예, 충용의 교훈 아래 2년 동안 각종 군사지식과 고된 훈련을 통해서 강인한 체력을 연마해 훌륭한 지휘관으로서의 자질을 쌓았던 것입니다. 이날 졸업식에서 영예 대통령상은 유연철 소위가 차지했으며 국무총리상과 국방부 장관상은 윤태희 소위와 정건모 소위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보고픈 내 친구 그대여 이제사 안부를 전하옵니다. 늦었다 허물 말고 반갑게 읽어주길 소녀는 두 손을 모아 빕니다. 보고픈 내 친구 그대는 용감한 우리의 국군이라오. 어젯밤 꿈길에는 가슴에 계급장이 더욱 찬란하게 빛나더이다. 보고픈 내 친구 그대여 떠날 때 말하리라 했던 것은 3년을 기다리는 나를 생각해서도 용감한 국군이 되어.
어둠 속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 나의 손을 꼭 잡아준 사람, 비바람 불어도 늘 곁에 있어준 사람, 그건 바로 당신이었소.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는 내 친구여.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랑, 그대는 내 친구여.
꿈은 하늘에서 잠자고 추억은 구름 따라 흐르고 친구여 모습은 어딜 갔나 그리운 친구여 옛일 생각이 날 때마다 우리 잃어버린 정 찾아 친구여 꿈속에서 만날까 조용히 눈을 감네. 슬픔도 기쁨도 외로움도 함께 했지. 부푼 꿈을 안고 내일을 다짐하던 우리 굳센 약속 어디에 꿈은 하늘에서 잠자고 추억은 구름 따라 흐르고 친구여 모습은 어딜 갔나 그리운 친구여.
어게인 1973년 충성대. 세월이란 바다에 새긴 시작 충성대. 조국 대한민국이 수여한 영광의 소위 계급장. 벌써 반세기가 흘렀습니다. 해가 바뀌는 동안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하며 그리움 담아둔 시간과 최고를 추구하며 달려온 열정, 사랑으로 가정을 이룬 행복, 진급과 전역을 마주했던 추억과 성공을 축하하고 실패를 위로했던 우정, 국가를 위해 충성을 다한 동기들을 충원의 대지로 보내야만 했던 이별, 오랜 동행길 희노애락이었습니다. 병마 하나쯤은 친구로 알고 사는 인내와 종교와 철학의 진리에 고뇌하며 신체 변화를 자각하며 사는 지금입니다. 이젠 새로운 다짐으로 함께한 50년 세월의 일기장을 펼치며 함께할 미래의 시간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가꾸어 갑시다. 육군 3사관학교 아홉째 아들들이여, 늘 추억과 함께. 어게인 1973년 충성대. 감사합니다.